X세제곱 마이너스 y는 x축과 y축을 대입했을 때.
춥고 귀찮지만 화장실 간다고 하고 화장실에서 해결하자.
그냥 귀찮은데 선생님한테 질문 큰 소리로 하면서 같이 흘려보내. 그래. 안 돼. 그래, 그거야.
선생님, 질문 있어요.
뭐라고? 소미야, 방구 소리 때문에 못 들었어. 다시 얘기해줄래?
뭐야, 방구였어 그거? 아, 대박. 냄새 나는 것 같아.
어우, 좀 난다.
소미 어제 고구마 먹었구나. 올라서 위험해!
올라.
어? 뭐야?
왜 그래?
아, 진짜요.
대박이다 진짜.
죄송합니다.
아유 아유, 다 부셔라 다 부셔라. 혜진아, 너 문제 풀고 싶어서 그렇지? 잘 됐다. 나와서 좀 문제 좀 풀어봐.
야, 이거 답이 뭐야? 야, 안 들려? 야.
아니, 근데 얘 진짜 원래 수학 공부 안 하긴 했어.
그래도 저거 쉽지 않냐?
내가 수학 시간에 맨날 잘 때 알아봤어.
그러니까 딱 봐도 답이 9인데.
9 아니야? 1 아니야?
그니까 1 아니야?
9 아니야?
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 숫자를 어떻게 문자랑 같다고 해요.
김혜진, 이것도 모르면 어떡하니. 너 뒤에 나가서 손 들고 있어.
하나, 둘, 셋, 넷, 따단 올리고 빰빰빰. 아 뭐야? 아, 너 때문에 나도 넘어질 뻔했어 진짜. 아, 너 왜 이렇게 웃기냐? 왜 이렇게 웃기냐? 너 무슨, 너 되게 강아지 똥 같다 지금. 아, 진짜.
야, 혜진아 괜찮아?
야, 얘 넘어졌어.
괜찮아.
아, 진짜 뭐야? 아, 야, 얘 똥이 움직여. 너 왜 그렇게 움직여? 야, 얘.
안녕. 아, 왜 안 가고 여기 서 있어? 응? 저기.
아씨, 쟤가 왜 여기 있냐?
제가 여기 왜 있어?
혜진아 괜찮아?
야, 혜진 어떻게 전 남친이랑 같은 반이 되냐?
아, 벌써부터 박지수 나대는 거 느껴진다.
쟤가 왜 여기 있냐?
지수 괜찮아? 전 여친이랑 같은 반에서 어떡하냐?
아, 기분 더럽다. 씨. 1년 안 좋은 게 벌써 느껴진다.
와, 지금 몇 년 만에 학교야. 아, 진짜 똑같다, 똑같아.
와, 변한 게 없냐?
아유.
와, 이게 누구야? 뿡뿡 소미 아니야?
아, 야, 김혜진, 너 내가 그 별명 부르지 말랬지.
뿡뿌르뿡뿌르뿡뿡뿡.
아, 지는 동섭쌤 시간에 졸아가지고 난리 나고 막 문제도 못 맞추고 뒤에 서 있었으면서.
맞아.
너네 기억나지? 기억나지?
야, 너네 둘 다 장난 아니었어, 진짜.
야, 이번에 지수 오면 대박. 몇 년 만에 재회하는 커플이냐?
그러네.
오.
아.
야.
아니, 야, 그 얘기 하지 마!
왜?
아, 그만해, 그만해.
빨리 빨리 오라 그래, 오라 그래.
아야, 보자, 보자, 보자.
야, 절대 안 와야지. 야.